현대건설은 이달 파주 운정신도시에서 분양 예정인 힐스테이트 더 운정단지는 지하 오 층, 지상 사십구 층 열세 개 동, 총 삼천사백십삼 가구로 조성됩니다. 지난해 공급한 주거형 오피스텔 이천육백육십구 실을 공급한 데에 이어 이번에 아파트 칠백사십사 가구를 분양합니다. 단지 내에는 원스톱 라이프를 실현할 수 있는 복합주거단지로 조성되는데 스트리트몰을 세계적인 건축기업 베노이가 콘셉트 설계할 예정입니다. 한국에서는 스타필드 하남, 인천국제공항 등을 설계한 회사로 베노이가 콘셉트 설계한 스트리트몰과 단지 내 스타필드 빌리지가 조화를 이뤄 입주민들의 편의성이 극대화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. 힐스테이트 더 운정은 경의중앙선 운정역과 보행데크로 연결되는 역세권 단지에 아파트 주거형 오피스텔동과 단지 내 상업시설도 보행데크로 이어지는 동선으로 설계되었습니다. 최근 교통호재 등 생활기반시설 확충 기대감으로 청약자가 크게 몰리고 있으며 올해 서해선 부천 소사 대곡역에 이어 일산역까지 연장 개통되면서 경의중앙선 환승이 가능해진 데다 내년부터 수도권 광역급행철도 지티엑스-A 노선이 단계적으로 개통할 예정입니다. 여섯 개 상영관이 설치 운영될 멀티플렉스관인 씨지브이와 국내 유명 사립교육기관인 종로엠스쿨도 단지 내에 입점해 주거뿐만 아니라 상업교육, 문화기능도 갖추게 됩니다. 입주민 전용 커뮤니티 시설로는 피트니스 골프 연습장, 지엑스룸 등 스포츠 시설과 입주민 자녀들을 위한 독서실, 스터디룸, 에이치아이숲 등이 예정돼 있습니다.